안녕하세요. 파산관재인 홍현필 변호사입니다. 이번 시간에 이천이십이 년 일월 십일 파산선고 받은 오십 년생 채무자입니다. 어, 연세가 칠십이 세죠. 법무법인 변호사를 선임했었고요. 면책됐습니다. 폐지됐고요. 폐지됐다는 거는 채권자들한테 배당이 없었던 얘기죠. 파산 채권자들한테. 채권자 이의도 없었습니다. 용산구에서 쭉 한 십오 년 사셨습니다. 엘에이치공사 임대주택 보증금 삼백칠십오에 월 십이만 원 정도. 음, 남편이 회사를 인수하여 대표이사로 취임하여 운영하던 중 자금 사정이 악하다, 악화되자 채무자에게 인감과 도장을 가져오라고 해서 찍어주고 왔는데 나중에 회사가 어려짐에 집이 경매로 넘어갔어요. 그래서 경락되었고 결국 이제 대표이사 보증 채무죠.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결국 신용불량이 된 겁니다. 칠십이 세고요. 남편은 팔십이 세입니다. 아들 하나 있고요. 채무는 육천사백십일만 원입니다. 서울보증, 연대보증입니다. 보증금 삼백칠십오만 원의 유일한 재산이고요. 뭐 특이한 거 없습니다. 저 삼백칠십이 압류금지범이죠. 음, 면책 불허가 사유 없고, 부친은 칠십 년에 돌아가셨고 모친은 팔십 년에 돌아가셨습니다. 상속재산은 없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바로 면책이 된 사안입니다. 네, 감사합니다.